117억 원 가치의 신혼집 공개. 서울의 아침이 유난히 또렷하던 9월 5일, 조용히 열리는 한 결혼식이 도시의 공기를 바꾸고 있었다. 오랫동안 짠국이라는 별명으로 웃음을 짓게 하던 남자, 김종국. 계산대 앞에서 모른 척 지갑을 미루고 멤버들에게 오늘은 네가 사 라는 농담을 들으며도 개의치 않던 그가 그날만큼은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다. 누구보다 실속을 따지던 그는 결혼을 앞두고 약 117억 원으로 알려진 신혼주택을 선택했다. 절약의 아이콘이던 인물이 가장 소중한 순간에 통큰 변신을 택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드라마였다. 그 드라마의 복선은 은근하게, 그러나 연속적으로 깔려 있었다. 먼저 지난 4월 서울 강남권의 70평대 빌라 매입 소식이 전해졌다. 방송에서는 이 집이 신혼집이 될 거다 라는 짧고 단호한 예고가 흘렀다. 당시는 웃음 반 의심 반이었다. 정말 결혼을? 정말 그가? 하지만 8월 18일 팬카페에 올라온 자필 편지는 모든 물음표를 마침표로 만들었다. 저 장가갑니다. 기다린 만큼 간결했고 조용할수록 확실했다. 예상치 못한 장면 전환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8월 31일 방송된 SBS 런닝맨에서 김종국은 멤버들을 모아 이렇게 말했다. 내가 결혼하는데 안 오면 섭섭하지 않냐. 지석진은 반사적으로 유튜버 콘텐츠 아니냐 고 되물었고 유재석은 핵심을 찔렀다. 연예계 사람이냐? 김종국은 똑바로 고개를 저었다. 아니다. 연예계와는 무관하다. 그 한 문장은 그를 둘러싼 수많은 루머를 순식간에 정지시켰다. 온라인을 달구던 LA 거주 38세 CEO 설, 유명 영어 강사의 딸 설 등 자극적 표제는 더 이상 진도를 나가지 못했다. 신부는 비연예인, 신상은 비공개, 공개된 정보는 이 두 가지뿐이었고 그 경계는 단단했다. 그 경계 바깥에서 팬들은 오래된 농담을 접고 축하로 목소리를 바꾸었다. 드디어 간단히 믿기지 않는다. 늘 결혼 압박 밈으로 웃기던 사람이 진짜로 웨딩마치를. 축복의 문장은 댓글창을 오르내리며 하나의 합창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가 살아온 시간을 알고 있었고 짠국이라는 별명이 캐릭터이자 전략이었음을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었다. 절약은 인색함이 아니었다. 필요할 때를 기다리는 집중의 기술이었다. 그리고 그 필요의 순간이 바로 지금 117억 원 신혼집이라는 형태로 구체화됐다.
숫자는 그 자체로 이야기다. 117, 100을 넘어섰지만 120에 닿지는 않는 과시와 현실 사이의 묘한 접점. 너무 많이 썼다 는 감탄과 그래, 그럴만하다 는 수긍이 동시에 고개를 드는 지점. 집은 주소와 평수, 자재와 조망으로 설명되곤 하지만 사실 집은 우선순위의 합이다. 그는 예능에서 웃음을 위해 주머니를 닫아두던 사람이었지만 가족을 위한 순간에는 문을 활짝 열었다. 절약은 습관이었고 결단은 철학이었다. 결혼식 당일, 현장은 어쩌면 의외로 조용했다. 비공개 예식, 초대받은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입구. 반짝이는 플래시 대신 낮은 목소리의 인사말과 조심스레 닫히는 자동문 소리가 공간을 채웠다. 그 정적은 이상하리만큼 긴장감을 만들었다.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상상을 부르는 장치. 김종국이 오랫동안 보여준 절제의 미학은 그의 결혼식장에서 또 한 번 발휘되고 있었다. 사회는 유재석이 맡았다. 런닝맨에서 15년을 함께 달려온 동료이자 친구. 원래 스케줄을 조율해 사회를 맡았다는 뒷이야기까지 더해지며 이 결혼식은 위리의 시간표로 완성됐다. 예능에서 쌓은 호흡이 현실의 의식에서 의전으로 바뀌었을 뿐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변하지 않았다. 다만 그 웃음은 오늘만큼은 소란스러워지지 않게 끝에 온점을 찍듯 조심스레 마무리될 공산이 컸다. 그리고 신혼집 117억 원짜리라면 대체 어떤 모습일까? 대중의 상상은 자연스레 그 공간을 배회했다. 해가 방위 끝까지 차오르는 남향거실, 물결처럼 이어지는 천장 라인, 최소한의 선으로만 존재하는 가구들. 그러나 실상 우리는 그 집의 내부를 모른다. 알 필요도 없다. 중요한 건 면적도, 자재도 아닌 의지의 크기이기 때문이다. 짠곡이면서도 쓸 줄 아는 사람, 필요할 때, 필요한 곳에, 필요한 만큼. 그 이행의 문장이 신혼집이라는 명사로 변환된 순간 금액은 하나의 상징이 된다. 그리고 신혼집 117억 원짜리라면 대체 어떤 모습일까? 대중의 상상은 자연스레 그 공간을 배회했다. 남향 거실의 해가 방위 끝까지 차오르고 천장선은 물결처럼 이어지며 가구는 최소한의 선으로만 존재한다. 그럴 것만 같다. 하지만 문은 닫혀 있다. 내부는 공개되지 않았다. 그리고 어쩌면 공개되지 않을 것이다. 중요한 건 면적도, 자재도 아닌 의지의 크기이니까. 짠곡이면서도 쓸 줄 아는 사람, 필요할 때, 필요한 곳에, 필요한 만큼. 그 이행의 문장이 신혼집이라는 명사로 변환되는 순간 숫자는 상징으로 변한다. 117은 면적이 아니라 다짐의 넓이다.
그러나 상상은 멈추지 않는다. 엘리베이터가 딩하고 멈춰 서는 소리. 복도에 짧게 스치는 발자국. 누군가 현관 앞에서 키패드를 톡톡 두드리는 손끝. 문 너머의 기척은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지만 그 아무것도가 오히려 긴장을 조인다. 플래시는 멀리서 깜빡이고 경비원은 한 번 더 주변을 훑는다. 누군가의 핸드폰이 진동으로 울리다 뚝 멈춘다. 모든 소리는 절제되어 있고 그래서 더 크게 들린다. 보여주지 않는 연출이 만들어내는 서스펜스, 김종국식 침묵의 미학이 건물 외벽을 따라 고요하게 깔린다. 문이 열리면 무엇이 있을까? 흰 벽에 햇빛이 걸려 만들어낸 긴 사각형의 그림자. 유리 테이블 위 반드시 놓인 잡지 한 권. 냉장고에서 저절로 켜졌다 꺼지는 미세한 기계음. 소파 팔걸이에 걸린 회색 트레이닝 재킷. 모두가 떠올릴 수 있는 장면들. 그러나 우리는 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니라 가능성의 샷이라는 것을. 확정 대신 기대, 정보 대신 상상. 신혼집은 공개되지 않은 채 오히려 더 많은 화면을 관객 각자의 머릿속에 띄운다. 장면은 비어있고 빈 장면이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든 담아낼 수 있다. 예상치 못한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 오랫동안 계산대 앞에서 주머니를 닫아 웃음을 만들던 남자가 인생의 분기점에서는 주저없이 문을 열었다. 지갑이 아니라 마음을, 값비싼 스톤과 프리미엄 가전이 아니라 둘이 살아갈 날들을 위해. 그간의 절약은 웃음을 위한 캐릭터였고 현실의 결단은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 금액이 커질수록 과시는 쉬워지지만 그는 반대로 비공개를 택했다. 수치가 높아질수록 경계는 더 뚜렷해졌다. 보기 쉬운 화려함 대신 보기 어려운 단단함을 전면에 내세우는 방식. 그 선택이야말로 이 신혼집의 가장 값비싼 인테리어다. 복도 끝, 센서 등이 잠깐 켜졌다가 곧 꺼진다. 누군가의 발걸음이 멈추고 문틈을 훑는 듯한 시선이 스친다. 하지만 열쇠는 돌려지지 않는다. 대신 시간만이 무음으로 돌아간다. 바깥 세상은 여전히 웅성거리지만 이곳은 다른 시간, 사적인 시간. 바깥에서는 수많은 질문이 떠돈다. 단지명은, 동호수는, 내부 구조는, 그러나 답은 언제나 같은 곳으로 되돌아온다. 알 필요가 없다. 집은 좌표가 아니라 관계이고 스펙이 아니라 약속이니까. 손바닥만 한 계약서 위에 얹힌 사인 두 개가 수백 평의 도면보다 넓은 의미를 만든다. 그 의미가 바로 117이라는 숫자를 붙잡아 돈의 언어에서 삶의 언어로 번역한다. 한때 돈을 안 쓰는 남자로 불리던 사람이 가장 아껴야 할 순간에 정확히 쓴 사람이 되는 장면. 긴장감은 여기서 최고조를 찍고 동시에 잔잔한 안도감으로 바뀐다. 스토리는 고조됐고 결말은 조용했다. 좋은 이야기의 규칙처럼.
독자는 여전히 궁금할 것이다. 커튼 색은 무엇일까? 주방 카운터는 어떤 재질일까? 방은 몇 개일까? 하지만 이 이야기의 반전은 다른 곳에 있다. 디테일의 빈칸이 이야기의 동력이라는 사실. 보이지 않기에 더 보고 싶고, 들리지 않기에 더 듣고 싶은 법. 그 사이를 가르는 선이 깔끔할수록 상상은 더 멀리 뛴다. 김종국이 택한 비공개는 호기심을 막는 벽이 아니라 이야기를 길게 끌고 가는 트랙이다. 오늘 닫힌 문 하나로 내일의 페이지가 생겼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이 신혼집을 보지 않고도 보게 된다. 오후의 빛이 바닥을 길게 핥고 두 개의 머그컵에서 김이 오른다. 한 컵은 그가 늘 마시던 단백질 쉐이크일 수도 있고 다른 한 컵은 이제 둘이 나눌 커피일 것이다. 똑같은 컵, 다른 의미. 이 단순한 구도가 117이라는 숫자에 온기를 입힌다. 가표는 서랍 속으로 들어가고 남는 것은 생활의 체온이다. 문은 아직 닫혀 있다. 하지만 이야기의 중심은 이미 열렸다. 짠국이라는 별명은 쇼의 조명 아래에서 역할을 다했고 쓸 줄 아는 사람이라는 새 이름이 어둠 속에서도 윤곽을 얻는다. 누군가 또 묻는다. 그래도 한 컵만? 대답은 미소로 대신된다. 그리고 그 미소가 말한다. 오늘은 사진 말고 삶을 찍겠다. 바로 그 선택이 117억 원짜리 집의 가장 값진 풍경이다. 물론 대중의 호기심은 멈추지 않는다. 유명인의 결혼은 곧 공적 이벤트처럼 다뤄지기 쉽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선이 선명하다. 팬카페에 밝힌 글 외엔 드릴 말씀이 없다. 사생활은 확인하기 어렵다. 소속 측의 짧은 입장은 간결했고 반복될수록 의미가 또렷해졌다. 김종국의 연예계 노 발언은 이 방침을 더욱 강화했다. 대중의 관심은 이해할 수 있지만 관심이 권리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김종국의 선택은 단호했다. 사랑을 지키기 위해 그는 보여주지 않기로 했다. 이쯤 되면 질문은 이렇게 바뀐다. 짠국은 진짜였을까? 아니면 캐릭터였을까? 어쩌면 둘 다였을 것이다. 예능은 과장을 통해 진실을 비춘다. 계산대 앞에서의 망설임, 더치페이를 둘러싼 소소한 공방, 형, 오늘은 형이 사, 라는 멤버들의 장난. 그 웃음 뒤에서 현실의 김종국은 묵묵히 축적하고 있었다. 노래와 예능, 운동과 자기관리, 광고와 해외 팬덤, 근육이 시간으로 만들어지듯 그의 커리어도 시간으로 다져졌다. 그리고 마침내 쓸 때를 만났을 때 그는 주저하지 않았다. 팬들의 반응은 이 변신을 더욱 탄탄하게 지지했다. 이제는 마음 편히 행복하자. 신부 비공개. 존중한다. 결혼 후에도 런닝맨에서 행복한 모습 보여달라. 응원의 문장 사이사이엔 오래된 안도감이 묻어났다. 노총각이라는 농담에 철진한 의상이 벗겨지고 그 자리에 남편이라는 새 이름표가 붙는 순간 대중은 캐릭터의 변신을 환호로 승인했다. 숫자의 상징성은 여기서 또 다른 의미를 얻는다. 117억은 결과이자 서사다. 절약을 덕목으로 삼아온 사람이 선택한 단 한 번이 크게 쓰는 지점. 그 지점은 과시가 아니라 약속에 가깝다. 두 사람이 안심하고 살아갈 공간을 마련했다. 가족이 될 사람을 우선 순위 1번에 올렸다. 돈의 흐름이 가치의 지도를 그리는 순간 집은 단순한 자산을 넘어선 결심의 형태가 된다. 기자는 예식장 바깥에서 잠시 숨을 고른다. 취재는 때로 보여지지 않는 것을 묘사하는 일이다. 입구를 나서는 지인들의 짧은 미소, 악수의 온도, 축하의 눈빛, 그 작은 단서들이 한 장면을 완성한다. 문 너머에서는 아마도 간단한 식순이, 과하지 않은 음악이, 감정이 절도 있게 흐르고 있을 것이다. 그 흐름의 마지막에 두 사람의 이름이 하나의 가정으로 엮이는 순간이 놓여 있다. 그 순간을 향해 오늘의 모든 장치가 움직이고 있었다. 앞으로도 신부는 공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김종국 본인은 방송에서 여러 차례 공개 계획이 없음을 밝혀왔다. 이는 단지 숨기기의 전략이 아니라 함께 살아갈 사람을 지키는 약속에 가깝다. 우리는 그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 그가 무대에서 땀과 시간을 쏟아 우리에게 보여준 만큼 무대 밖에서 지키고자 하는 영역도 분명히 있을 테니. 그래도 사람들은 묻게 된다. 그래도 조금은 보여줄 수 있지 않나? 그러나 그 호기심을 돌려보낼 힌트는 이미 충분하다. 유재석이 사회를 보고 런닝맨 멤버들이 조용히 축하하며 팬들이 멀리서 괜찮아, 잘 가고 있어 라고 손을 흔드는 장면. 이 모든 것이 김종국이 살아온 시간의 총합을 말해준다. 그가 선택한 신혼집의 가격표는 그 총합의 외형일 뿐 내용은 신뢰와 책임, 배려와 절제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짠국이라는 별명은 오늘부로 역할을 다했다. 그 별명은 그를 안전하게 지켜준 갑옷이었고 때로는 웃음을 만들어준 도구였다. 그러나 인생의 다음 장에서는 다른 이름이 필요하다. 필요할 때 아낌없이 쓰는 사람, 필요하지 않을 때 욕심내지 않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 앞에서 누구보다 넉넉한 사람. 이 간단하고 어려운 정의가 이제 김종국이라는 이름 옆에 새로 자리 잡는다. 문이 천천히 닫힌다. 플래시는 멈추고 취재진은 물러난다. 바깥의 소음이 잦아들면 어딘가 새로운 신혼집의 거실에 오후의 빛이 길게 깔릴 것이다. 테이블 위 머그컵 2개, 한 컵은 단백질 쉐이크일 수도, 다른 한 컵은 이제 둘이 나눌 커피일 수도 있다. 그 풍경 앞에서 117이라는 숫자는 배경으로 흐려진다. 결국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그 숫자로 표현하고자 한 마음의 크기라는 사실. 김종국은 그 조용한 방식으로 가장 명료한 선언을 끝냈다. 잘 살겠다. 진심으로. 마지막 플래시가 꺼지자 건물 앞 공기는 갑자기 조용해졌다. 엘리베이터가 딩 하고 멈추고 키패드 위로 손가락이 한 번 스친다. 비밀번호는 외워진 듯 망설임이 없다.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것은 인테리어의 윤기가 아니라 짧은 웃음 한 줄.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은 여전히 비공개로 남고 대신 확실해진 것이 하나 있다. 117이라는 세 자리 숫자는 오늘부로 자랑이 아니라 약속의 크기가 되었고 짠국이라는 별명은 절약이 아니라 쓸 줄 아는 책임으로